안녕하세요, Inah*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도미노 피자를 준비해봤습니다. 고구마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서 우리 고구마 피자, 그 다음에 요거는 매운 네네치킨 쇼킹 핫 치킨입니다. 우선 먹기 전에 콜라부터. 좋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우선 피자 먼저 먹어볼게요. 오, 고구마 헉, 맛있게 생겼습니다. 음, 음, 고구마. 오, 맛있다. 오, 달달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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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 피자 오랜만에 먹는데 고구마 피자 너무 맛있다. 아, 이것도 오랜만에 먹네요. 네네치킨 쇼킹핫. 음, 어, 매워. 음, 맛있다. 어릴 때는 너무 매웠었는데 요새 하도 매운 걸 먹다 보니까 <laughs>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아, 고구마 무스랑 이 고구마 큐브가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맛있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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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가 달달하니 너무 맛있는데? 요거를 여기 싸서 매운 치킨을 싸서 같이. 음. 음. 이 맛이야. 포테이토도 좋지만 감자도, 아, 고구마도 정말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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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 내 입으로. 음.
어우, 잘 어울린다. 음. 와, 맵다. 음. 오, 파인애플도 들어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아우. 아우. 음. 음. 아우, 너무 맛있다. 고구마가 정말 달달합니다. 음. 음. 와. 음. 야들야들. 너무 부드러워요, 살이.
음. 음. 너무 맛있어. 중독성 있네요. 아, 피자와 치킨.